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바둑의 신 이창호 명국감상. 자, 오늘은 일본의 요다 노리모토 구단 간의 바둑 준비했습니다. 자, 한국기사 킬러, 특히 이창호 구단의 천적으로 아주 유명했던 요다 노리모토 구단인데요. 자, 이 바둑은 2004년도에 두어졌던 바둑입니다. 중국에서 주최됐던 제1회 타이다배 최강기사 초청전 결승전입니다. 자, 이 대회가 굉장히 재밌는 대회인데요. 당시에 중국에서 가장 잘 나갔던 쿵제 구단, 그리고 일본의 요다 노리모토 구단, 그리고 한국의 이창호 구단, 이렇게 3명의 선수를 초청을 해서 토너먼트로 우승자를 가렸던 대회입니다. 자, 1라운드 부전을 뽑아서 요다 구단은 결승전에 진출을 했고요. 1라운드 첫 번째 판에 이창호 구단이 중국의 쿵제 구단을 이기고 결승에 진출을 해서 일본의 요다 구단과 만나게 된 이 결승전 바둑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바둑은 각자 3시간에 중국 대회니까 더미 7집 반이 주어지는 그런 바둑이었어요. 자, 이창호 구단과 요다 구단이 전성기 시절에 두었던 바둑 지금부터 감상해 보시죠. 자, 이 바둑 돌을 버린 결과 이창호 구단이 100을 잡았습니다. 자, 이때는 가장 많이 유행했던 바둑이 바로 이렇게 양화점 2연성 포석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뭐 요즘이라면은 3-3을 팠겠죠. 자, 그런데 2004년도입니다. 걸쳐가요. 그리고 이쪽을 걸쳐가는 거. 이때 이런 포석이 많이 유행을 했어요. 양쪽을 다 걸쳐서 백으로 하여금 한쪽으로 좀 이렇게 몬 다음에 어딘가를 벌리는 거죠. 여기를 둔다거나 뭐 나릿자를 둔다거나. 자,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도 협공을 해서 반발을 했습니다. 자, 이러니까 여기를 3연성을 폈어요. 이날 바둑은 좀 바둑 내용이 재밌었던 게 이창호 구단, 요다 구단 모두 실리를 좋아하는 기사예요. 아무래도 중앙보다는 실리를 좀 중시하는 바둑을 두는 기사고, 특히 요다 구단은 실리를 아주 좋아합니다. 근데 그 요다 구단이 3연성을 폈다는 게 굉장히 이채로운 거예요. 자, 이 3연성을 펴니까 이창호 구단이 이쪽을 걸치고 한 칸으로 받으니까, 야, 여기서 또 신기한 수를 둡니다. 이렇게 두 칸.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시선으로 봐서는 굉장히 신기한 수인데 이 당시만 해도 이 수가 그렇게 신기하다고 생각 안 했어요. 이창호 구단이 특히 변으로 두 칸을 벌리는 걸 굉장히 자주 두는 기사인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3선으로 두는 극단적인 수를 뒀습니다. 자, 이러니까 요다 구단이 계속해서 모양을 키워가고요. 그리고 지금이었으면 이 장면에서도 아마 모든 기사들이 대부분 3-3을 팠을 거예요. 아마 지금의 이창호 구단이라면 3-3을 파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좋은 자리예요. 그런데 이창호 구단의 선택은 어디였냐? 자, 3-3은 3-3인데 이쪽 좌상 쪽에 3-3을 차지했어요. 자, 이 수도 당시에 이창호 구단이 굉장히 즐겨뒀던 수인데요. 아주 실리적인 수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이런 데를 붙이게 되면 3-3이 비어 있잖아요. 3-3 실리 차지하는 게 뺏기는 게 싫고, 이쪽을 날일자로 그냥 두는 것도 나중에 여기나 붙이고 젖혀가서 실리를 뺏기고 흙이 안에서 사는 수가 있으니까 애초에 여기를 그냥 말뚝을 박아버리고 흑이 나가면, 이렇게 한 칸을 떼어 나가면 공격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안에서 살 수 없게 만든 다음에 요 3-3 차지하는 거 재밌는 수죠. 근데 이 수가 놀랍게도 지금 인공지능으로 찍어봐도 추천수에 있는 수예요. 이 수가 그러니까 좋은 수라는 얘기입니다. 당시에 이창호 구단의 이 그 경기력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를 두니까 요다 구단도 귀를 확실하게 지켜놨습니다. 자, 이 장면. 자, 이 장면이 이제 이창호 구단의 16번째 수인데요. 제가 이 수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 바둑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통이라면 여기를 뭐 하나 지켜둔다거나 또는 큰 자리를 벌린다거나 아니면 실리를 이렇게 차지한다거나 뭐 이런 게 예상이 되는데 이창호 구단의 다음 수는 바로 1,000원입니다. 불과 16번째 수만에 1,000원을 차지하는 상당히 파격적인 수를 보여줬어요. 근데 이 수는 지금 보면은 일리가 있어요. 지금 봐도. 왜냐면 이거는 그냥 백의 모양을 키우는 것도 있지만 반대로 흑이 여기를 둔다고 딱 보면은 흑의 모양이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그러니까 흑의 중앙 모양도 지워가면서 나의 모양을 키워가는 일석이조의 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공지능으로 찍어봐도 이 1,000원짜리는 상당히 괜찮은 수라고 평가를 받아요. AI로 찍어봐도 좋은 수라는 거죠. 이 1,000원짜리가. 하여튼 이 예전의 바둑들을 보고 요즘에 인공지능으로 찍어봐도 예전 이창호 구단이 이 전성기를 보냈던 이 시절에 바둑 수준이 얼마나 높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1,000원을 차지하니까 요다 구단도 여기서 질세라 또 재밌는 수를 보여줍니다. 네, 무려 이 자리인데요. 이 수는 이게 참 의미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6선이거든요. 6선짜리를 딱 차지해요. 그러니까 그냥 뭔가 한 칸을 뛰어나가기에는 뭔가 두 칸을 불려서 백의 주문 같고 이렇게 공격당하면서 이 좌변이 다 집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싫은 겁니다. 중앙을 두긴 둬야겠고, 그래서 여기를 두면서 이 한 점도 노리지만 이 1,000원에 있는 한 점을 공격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러니까 이창호 구단도 날일자로 여기를 지켜갔고요. 그러니까 두 칸을 딱 띄었어요. 자, 이거는 약간 일종의 이 위협이죠. 여기 도망가라. 예, 도망가면 이런 자리를 두고 이런 식으로 좌변을 차지하겠다. 이런 뜻이었는데 이창호 구단, 도망 안 갑니다. 실리 다 차지해버려요.
요다 구단이 공격을 시작했죠. 자, 그러니까 한 칸을 띄어서, 자, 이 실리를 굉장히 좋아하는 요다 구단의 정말 이채로운 우주류 바둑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한 칸을 띄니까 여기를 일단 지켜서 두텁게 지켜뒀고요. 다음에 손을 빼면 여기를 나가겠다는 뜻입니다. 이 탈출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이창호 구단 다 챙깁니다. 예, 실리를 다 벌어놔요. 그리고 나서 이제 중앙만 수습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서 요다 구단이 이쪽을 붙여서 이곳을 이제 지켜갔는데 백이 선수 잡고 이렇게 한 칸까지 딱 띄워버리니까 중앙도 공격이 잘 안 되고 흑이 여기 두던 술들이 너무 좀 약간 공배처럼 실속이 없는 형태가 돼버렸죠. 지금은 요다 구단이 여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 장면에서 여기를 들여다보고요. 이을 때 이렇게 날일자를 두면서 계속 중앙 쪽을 공격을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중앙바둑 우주류를 많이 뒀던 뭐 일본의 다케미야 구단이라든가 가토 마사 구단이라든가 이런 기사들을 아마 이렇게 뒀을 거예요. 근데 요다 구단은 원래 이런 스타일의 바둑을 두는 기사가 아닙니다. 두텁게 두면서 천천히 유연하게 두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다 구단이 기풍이 드러난 수인데 좀 느슨했어요. 예, 먼저 중앙을 오게 돼서는 이창호 구단이 좀 편한 바둑이 됐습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요다 구단이 계속해서 이 바둑은 중앙 쪽으로 갑니다. 야, 이창호 구단도 뭐 전혀 신경 안 써요. 그냥 실리를 다 챙겨버립니다. 이러니까 좀 흑 입장에서도 좀 당황스럽죠. 하지만 이제 침착하게 여기까지 늘고요. 백이 이제 여기를 받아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단수 하나 쳐놓고 뭔가 공격을 하겠다, 그런 뜻이었는데, 이창호 구단 여기까지만 실리 챙겨놓고 다시 중앙을 딱 지켜갑니다. 여우 같죠? 예, 요다 구단 입장에서 얄밉기 그지 없어요. 딱 실리 챙겨놓고 중앙을 딱 지켜가니까 이제 요다 구단도 이제 최대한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을 키워서 가니까 요렇게까지만 교환해놓고 다시 3-3을 파서 이곳에서 수를 냅니다. 자, 요 형태는 배워두시면, 알고 계시면 아주 좋은 수법인데요. 이 밀고 가는 거는 호구를 막아서 이게 안에서 살 수가 없어요. 이어도 젖혀 이어서 잡힙니다. 끊어도 늘어서 별 맛이 없고요. 호구를 쳐야 하는데 이거는 단수를 쳐서 패를 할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되죠. 근데 요런 형태에서 실전처럼 입구자로 두는 게 좋은 수법입니다. 흑이 만약에 여기를 두면 호구를 쳐서 A와 B가 맛보기로 살아있죠. 한 칸을 떼는 수와 한 점을 잡는 게 맛보기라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실전처럼 이렇게 한 칸을 떼어 막으면 젖혀 이어서 이 형태로 수가 났어요. 흑이 계속해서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이제 젖혀서 잡으러 가야 하는데 이 자리를 여기를 두게 되면 이렇게 치중 가서 잡으러 가야 돼요. 근데 이게 부분적으로는 백이 못 살아있지만 이곳을 막아놓고 치받고 이걸 쓱 끼우게 되면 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일로 두는 거는 나가놓고 단수만 치더라도 이 세 점을 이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있고 바깥에서 막아야 하는데 이어놓고 여기를 뚫고 나가면 완전 박살이 나죠. 백이. 흑의 형태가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두터워지지가 않으면 이 귀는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두니까 요다 구단이 실리가 부족하니까 계속 이제 중앙 쪽에 공격을 이제 나섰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날일자로 씌워서 공격을 해가는데 뭔가 좀 어색하죠. 공격을 하던 기사가 아닌 요다 구단이 공격을 하니까 좀 어색한 감이 있어요. 자, 이제 이창호 구단 여기서 또 아주 멋진 수습책을 보여주는데 하나 붙여서 여기서 흑이 1호를 젖힐 수는 없어요. 이건 이제 끊고 여기를 늘게 되면 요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안 되죠. 그래서 일로 젖혀갔는데 자, 여기서 이 입구자 둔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사실 그냥 늘기 쉬운데 흑이 받아주면 좋죠. 근데 받아주는 게 아니라 여기를 흑이 먼저 급소자리에 옵니다. 끊어지는 자리가 있으니까 연결해야 되는데 이제는 흑이 밑으로 받는 게 아니라 한 칸을 띄워버리면 이거는 여기를 뚫었다 뿐이지 백이 한 집도 없어요. 이건 위험합니다. 이건 백이 너무 책략이 없는 거죠. 입구자. 이게 왜 좋은 수냐면 흑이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데 끊을 수 있어야 되는데 단수치고 여기 약점 때문에 싸움이 안 돼요. 뭐 바꿔치기 되면 당연히 백이 좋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쪽을 어쩔 수 없이 지켰는데 여기 하나 젖혀놓고 여기 활용을 해 놓은 다음에 날일자. 이 수가 또 기가 막힌 수입니다. 흑이 차단을 할 수가 없어요. 차단을 하게 되면 여기를 먼저 호구를 친 다음에 이렇게 끊으면 자, 요런 형태거든요. 딱 끊어서 두 점을 백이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흑이 공격을 할 수가 없죠. 날일자로 두는 순간 이 백은 완전히 포위망을 빠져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는 백이 실리도 많고 중앙이 다 살아가게 돼서는 확실히 백이 좀 편한 바둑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요다 구단도 어쩔 수 없이 큰 자리, 가장 큰 자리죠. 날일자로 차지를 했고요. 자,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중앙을 두텁게 한 점을 끊어 잡았는데 이수가 이 바둑의 유일한 이창호 구단의 실수, 옥에 튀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둑이 좀 괜찮으니까 좀 두텁게 둔 건데 지금 사실은 이곳보다는 이 자리가 컸어요. 여기를 밀어가는 게 지금 반상 최대의 곳입니다. 여기를 두었으면 어차피 여긴 중앙은 안 지켜도 백이 살아있기 때문에 크지 않거든요. 이렇게 뒀으면 아마 이창호 구단이 좀 더 여유롭게 판을 리드해 갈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창호 구단 유리하니까 좀 추위를 타죠. 안전하게 이쪽을 지켜가는데, 자, 이 장면에서 여기 일단 막은 게 엄청 컸고요. 선수예요. 손을 뺄 수도 없습니다. 여기 끊어가면은 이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너무 크죠. 네 점이 잡히니까. 그렇다고 빵 때림을 주는 것도 너무 아프죠. 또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를 지킬 수밖에 없고요. 자, 이 막는 걸 선수로 한 게 굉장히 컸고, 자, 이 장면에서 실전에 이제 여기를 끊어서 갔는데 이것보다는 요다 구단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었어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자리죠. 여기를 젖혀가는 수를 요다 구단이 뒀어야 됐습니다. 자, 이건 아까 여기서 살지 않았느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이 돌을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까지만 해놓고 여기를 막고서 정리를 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실전에 한번 보시죠. 실전에는 여기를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이쪽을 차지했어요. 여기도 큰 자리는 맞아요. 그런데 백이 여기를 먼저 껴붙여 가니까 이 하변 쪽의 흑집이 다 깨졌습니다. 느는 거는 끊어서 수가 나죠. 네, 단수쳐도 늘어서 이건 수가 납니다. 이거 잡으면은 이거 두 점 잡히니까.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었는데 넘어가니까 이 백을 잡으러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지금 여기를 지키니까 백이 밀고 들어가니까 흑집이 다 깨졌어요. 자, 이렇게까지 교환해 놓고 이제 손을 빼는 거는 사활이 걸리죠. 여기 붙여서 이거는 사활이 걸립니다. 이렇게까지만 해놓고 안전하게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딱 지켜가면서 이겼습니다를 선언합니다. 그러니까 흑이 젖혀갔으면 여기가 다 집이 한 열 몇 집 되는 곳이 다 깨져버렸어요. 예, 완전 초토화가 됐죠. 이렇게 해서 이제 흑 백의 승리가 거의 결정적이고요. 마지막에 또 멋진 장면이 있는데요. 그 장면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곳이죠. 이쪽을 젖혀있는 끝내기를 하니까, 자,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또 좋은 수를 보여줍니다. 여기 붙여간 수. 이 수가 이 바둑의 결정타예요. 이 수가 이제 왜 좋은 수냐면, 여기를 그냥 이제 둔다고 하면 보통 3-3이잖아요. 이러면 흑이 밀고 들어가서 이렇게 끝내기를 한단 말이에요. 약간 아쉬워요. 그렇다고 바로 막아가는 거는 흑이 젖혀서 끊어도 이렇게 귀 쪽으로 해가지고 따로따로 살아버리면 이건 백의 귀가 실리가 다 깨지기 때문에 이건 백이 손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붙인 수가 좋은 수라는 게, 차단을 하면 이제는 이렇게 붙여서 흑이 반발을 못하죠. 예, 이렇게 막을 수가 있고요. 이게 싫으니까 요다 구단이 이렇게 치받아서 받았어요. 근데 이 수가 실수입니다. 예, 이건 착각을 했다고는 볼 수는 없는데 여기서 백이 또 기가 막히는 수가 있었어요. 그냥 여기를 두는 거는 끊어서 안 되잖아요. 예, 그렇다고 느는 것도 말이 안 되죠. 자, 그런데 이창호 구단의 준비된 수, 바로 찝어가는 수입니다. 예, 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건너가 붙여가는 수를 이창호 구단이 둘 수 있었던 거예요. 단수 치니까 이어서 딱 A와 B 맞북이죠. 예, 여기를 두면 이 한 점을 잡고, 이쪽을 이으면 이 두 점을 잡고.
딱 걸렸어요. 요다 구단이 결국은 두 점을 버리는 판단을 했고요. 자, 여기서도 이 두 점을 바로 잡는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 자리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단수를 친, 이것도 정확한 수순입니다. 이창호 구단의 별명이 신산 아닙니까? 이런 그 계산 쪽에서는 거의 명불허전이죠. 먼저 단수를 쳐서 이어주면 이제 끊어서 이 교환이 득이니까 결국 요다 구단이 여기를 이었는데 한 점을 선수로 잡아놓고 두텁게, 가장 또 두터운 자리죠. 이쪽 한 칸 자리를 이창호 구단이 딱 차지하게 돼서는 이 바둑은 승부가 여기서 결정이 났습니다. 물론 이 바둑은 끝까지 개가를 했어요. 하지만 완벽한 이창호 구단의 후반 끝내기로 오히려 차이가 더 벌어져 가지고요. 결국 최종 집 차이는 6집 반 차이가 났어요. 굉장히 큰 차이가 났죠. 끝내기에서도 이창호 구단이 조금 이득을 봐서 차이가 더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이창호 구단은 한번 이 중반전 요 정도 끝내기 들어갔을 때 우세를 잡으면 절대 역전이라는 게 없었어요. 이창호 구단의 이 후반은 정말 경이로울 정도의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해서 요다 구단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제1회 타이다배 최강기사 초청전 초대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쿵제 구단과 요다 구단을 이기고 우승을 차지했던 그런 바둑입니다. 자, 이창호 요다 한일 20세기 라이벌 매치입니다. 자, 날짜는 11월 12일 일요일입니다. 저녁 6시고요. 장소는 한서항공대학교 지하대강당. 자, 이게 한국기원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에요. 옆에 있는 건물. 상왕십리에 있는 한국기원을 바로 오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열심히 홍보하는 이유는 이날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흔히 말하는 직관을 할 수 있습니다. 이날 공개 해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무료입니다. 선착순 100명 무료로 보실 수가 있다고 하고요. 자, 이 접수는요, 문자로만 가능합니다. 지금 아래 번호 나가고 있죠? 010-2142-7889, 010-2142-7889 이쪽으로 문자를 주셔서 성명과 이름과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선착순이기 때문에 지금 좀 서두르셔야 돼요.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날 오시면 또 해설도 무료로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푸짐한 상품까지 준비되어 있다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날 바둑이 끝나고 이창호 구단과 요다 구단이 또 현장에 와서 즉석 사인회, 그리고 인터뷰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이날 공개 해설을 누가 하냐? 네, 제가 합니다. 이현욱과 한혜원의 공개 해설을 또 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오셔가지고 직관을 하시기 바랍니다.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레전드 기사 이창호 구단과 요다 노리모토 구단의 대국 놓치지 마시고요. 이날 11월 12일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개 해설 영상까지 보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